갱년기 이후 배만 불룩하게 나온 D자형 몸매가 되어버린 황경진 씨. 중년 건강의 독이라고 할 수 있는 내장 지방이 문제였는데요. 황경진 씨의 생활 모습에서 내장 지방이 붙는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봤습니다.
황경진 씨의 경우는 내장지방이 잘 붙을 수밖에 없는 모든 조건을 충족하셨는데요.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노화에 의한 기초 대사 감소입니다. 지방에는 에너지를 저장하는 역할이 있어서 섭취하는 에너지가 소비하는 에너지를 웃돌면 남은 양이 지방으로 축적되게 됩니다. 살아가기 위한 최저한의 활동으로 사용하는 에너지를 기초 대사라고 하는데요. 안타깝게도 연령과 함께 감소하기 때문에 젊은 시절과 같은 생활 습관을 유지한다면 아무래도 내장지방이 붙기 쉬워지는 겁니다. 둘째로 과식에 의한 칼로리 과다가 문제입니다. 하루에 소비하는 분량보다 먹는 칼로리가 많으면 지방이 붙습니다. 당연한 거겠죠. 황경진 씨의 식습관을 살펴보면 식사는 적게 드시고 계세요. 그런데 과일은 살이 안 찐다고 많이 드시는데 과연 그럴까요? 많은 분들이 과일은 무조건 좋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고 좀 더 많이 먹어야 한다는 약간의 강박관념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과일 다이어트라는 이름으로 식단을 꾸려서 과일만 섭취하는 분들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오늘날 우리에게 과일은 건강한 음식이라기보다는 나무에 열린 사탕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과일에는 예외 없이 과당이 들어가 있습니다. 과당의 섭취가 많아지게 되면 지방으로 간과 복부에 쌓이게 되고요. 비만의 원인이 됩니다. 황경진 씨의 복부에 내장지방이 잘 붙게 된 이유 세 번째는요. 운동 부족으로 인한 에너지 소비 감소입니다. 평소에 운동 부족도 내장지방이 붙기 쉬워지는 큰 원인입니다. 계단 대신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를 이용해버리거나 조금 걷는 거리라도 곧바로 자가용이나 택시를 이용해버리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